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십육 년 삼월 삼십일 십오 십구입니다. 전면에 보이시는 것이 건봉사 유명한 소나무입니다. 천오백 년 고찰 건봉사 왕실의 연당으로서 규모나 세계 전국 최대의 사찰인데 번성기 때 전각에 있었던 웅대한 규모도 천오백 년 세월 동안 산불과 전란 등으로 여러 번 소실되고 반복했는데 또 불구하고 이 소나무가 왼쪽 그 능선 중간에 용케 화마를 피해갖고 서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즘 이 멋진 소나무를 보존하기 위해서 사람들 발길도 많고 지금 뭐 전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걸 계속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녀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소나무 아래에서 명상을 즐기시는 분들도 좀 많고요. 어, 소나무 전체가 어쨌든 약 한 삼백여 년 세월 동안 같은 자리를 지키고 있다 해서 의미가 아주 있는 것으로 꽤 유명한 곳입니다. 이곳에서 반드시 봐야 될 곳 중에 하나가 건봉사 그 서산대사의 사명대사의 승군과 샘물담으로 유명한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이곳을 한번 쭉 보면서 지금 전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곳에 이제 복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쭉 보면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